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는 진리. 들려주는 대순회보.
대순의 의미. 대순은 한자 그대로 크게 돌다, 크게 돈다란 의미다. 하지만 여기에는 문자적 해석 이상의 심오함이 담겨 있다. 이 글에서는 대순에 대해 일반적 의미와 대순진리회 글에서의 심오한 의미를 대비해보고 정경, 대순지침, 대순진리회 요람의 구절들을 통해 대순을 상제님과 도주님, 도전님으로 이어지는 종통의 연속성이라는 측면에서 살펴볼 것이다. 이 대순으로 상제님, 도주님, 도전님의 세 분을 연원으로 도문소자인 내가 마치 하나의 물줄기처럼 연운으로 연결되어 있다. 우리 수도인은 대순의 의미를 바르고 깊게 인식하여 참된 도문소자가 되고 일심에 도달해야겠다. 대순의 일반적인 의미. 먼저 대순의 일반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대자는 크다, 넓다, 많다, 높다, 모두 처음, 천 등의 여러 뜻이 있는데 대개 태와 비슷한 의미로 쓰인다. 순자는 돌다, 어루만지다, 임금이 그 영토 안을 돌다, 벼슬아치가 그 관할 구역 안을 돌아보다, 두루 살피다 등의 뜻을 담고 있다. 그러므로 대순의 일반적 의미는 크고 넓게 돌아보며 살피다는 뜻이다. 고대로부터 대순이란 말이 쓰인 예는 거의 없다. 하지만 이 말이 나타난 문헌을 찾아보면 서경태서하의 그 다음 날 왕이 육사를 크게 순행하여 여러 군사들에게 분명히 맹세하였다라고 한 사례가 있다. 여기서 대순은 크게 돌아보다 이외에 다른 의미는 없어 보인다. 한편 순행은 고대로부터 천자가 그 제후국을 돌아본다는 의미가 있다. 이를 순수, 순수, 순행이라고 하는데 서경순전에는 순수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온다. 이 순수는 천자가 천하를 돌아다니며 산천에 제사하고 각지의 정치와 민심의 동향을 살피던 고대 중국의 풍습으로 순수함을 통해서 토지의 개간, 전야의 상태, 노인에 대한 봉양, 현자에 대한 존중, 인재의 등용 등을 살펴보았으며 그 공과에 따라 봉토를 증삭했던 것을 지칭한다. 이처럼 순수, 순공, 순행의 공통으로 쓰인 순회는 천자가 백성들을 두루 살펴 덕치를 베풀고자 하는 뜻이 담겨 있음을 유추할 수 있다. 대순진리회 글에 나타난 대순의 심오한 의미. 여주본부도장 포정문 옆에는 대순진리회에 관한 글이 있는데 그 서두는 다음과 같다.
대순이 원이며 원이 무극이고 무극이 태극이라. 우주가 우주된 본연 법칙은 그 신비의 묘함이 태극에 제한 바 태극은 외차무극하고 유일무이한 진리인 것이다. 따라서 이 태극이야말로 지리의 소유제요, 지기의 소유행이며 지도의 소자출이라. 그러므로 이 우주의 모든 사물 곧 천지일월과 풍래우로와 군생만물이 태극의 신묘한 기동작용에 속하지 않음이 있으리요.
그러나 그 기동작용의 묘리는 지극히 오밀현묘하며 무궁무진하며 무감무식하여 가히 측도치 못하며 가히 상상치 못할 바이기 때문에 반드시 영성한 분으로서
위에서 대순은 곧 태극이라 하였다. 태극은 주역 계사상전에 역에는 태극이 있으니 태극이 양의를 낳고 양의는 사상을 낳고 사상은 또 팔괘를 낳는다 라고 한 구절이 나온다. 사실 이 태극은 하늘과 땅이 생기기 이전 혼원 태초의 상태를 지칭하기에 언설로 형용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천부경의 첫 구절인 일시무시일에서 끝 구절인 일종무종일처럼 그 시작과 끝을 도저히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영성한 분이라야 이 태극의 진리를 밝힐 수 있다. 임금으로는 복희 단군 문왕이 있었고 스승으로는 공자 석가 노자가 있었으며 근세에는 우리 강증산 성사께서 그 진리를 밝히셨다. 하지만 이런 성인들과 달리 강증산 성사께서는 구천대원 조화주신으로서 전지전능한 하느님이심을 반드시 유념해야 한다. 위에서 보듯이 대순은 원으로 동그라미다. 각은 가다가 보면 꺾이고 막히지만 원은 걸리는 데도 막히는 데도 없다. 이것을 대순이라 한다. 대순은 아주 무궁무진하고 제한이 없고 헤아릴 수 없는 무량한 것이다. 이것이 해원상생의 원리다. 이 때문에 상극으로 막힘과 걸림이 전혀 없는 상생의 끝없는 극락 오만 년이 깨끗하고 번성한 세계가 가능한 것이다. 이와 같은 대순을 상제님과 도주님, 도전님과 연결지어 살펴보고자 한다. 대순에 대한 상제님의 말씀. 대순은 정경에
원시의 모든 신성불 보살들이 회집하여 인류와 신명계의 거백을 구천에 하소연하므로 내가 서양 대법국 청계탑에 내려와 천하를 대순하다가 이 동토에 이르러와 나는 서양 대법국 청계탑에 내려와 천하를 대순하다가 삼계대권을 갖고 삼계를 개벽하여 선경을 열고 삼열에 빠진 세계 창생을 건지려고 또 공우가 삼 년 동안 상제를 모시고 천지공사에 여러 번 수종을 들었는데 공사가 끝날 때마다 그는 각처의 종도들에게 순회 연포하라는 분부를 받고 이 일이 곧 천지의 대순이라.
하신 상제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다. 위의 성구들을 통하여 대순의 의미를 삼계대권의 주재자, 종통 계승자, 순회 연포하는 도문소자의 측면에서 살펴보고자 한다. 대순을 통한 삼계대권의 주재자로서의 상제님.
무상한 지혜와 무변의 덕화와 위대한 권능의 소유주이시며 역사적 대종교가이신 강증산 성사께옵서는 구천대원 조화주신으로서 삼계 대권을 주재하시고 천하를 대순하시다가 인세에 대강하사 상도를 잃은 천지도수를 정리하시고 후천의 무궁한 선경의 울로를 열어 지상천국을 건설하고 비겁에 쌓인 신명과 제겁에 빠진 세계창생을 널리 건지시려고 순회주유하시며 대공사를 행하시니 만고에 쌓였던 모든 원울이 풀리고 세계가 상극이 없는 도한학원으로 이루어지리니.
위에서 보듯이 대순은 상제님께서 삼계 대권을 주재하셔서 선천에 막히고 단절되고 대립하여 상극에 빠진 천하를 구하기 위한 과정이다. 이런 대순은 인간계뿐만이 아니라 신명계에서도 필요한데 이는 신명과 인간이 마치 동전의 앞 뒷면과 같이 음양 관계이기 때문이다. 대순은 닫혀진 세계를 여는 것이고 이는 다른 말로 개벽이라고 할 수 있다. 이를 위해 상제님께서는 이 세상에 직접 성신을 드러내셨고 상제님에 의해 상극에서 상생으로의 변용이 곧 대순이라 할 수 있다. 정경에 개벽장이란 말이 있는데 이는 삼계의 대권을 주재하여 비겁에 쌓인 신명과 제겁에 빠진 인류를 구한다는 의미이다. 개벽이란 광구천하 광제창생을 하기 위해 상도를 잃은 천지도수를 뜯어고치고 새로운 하늘 땅 인간을 만들어 삼계가 조화된 지상천국 건설을 위한 것이다. 이 개벽에 대해 상제님께서는
나의 공사는 옛날에도 지금도 없으며 남의 것을 계승함도 아니요 운수에 있는 일도 아니요 오직 내가 지어 만드는 것이니라.
라고 하셨고 또
내가 이 공사를 맡고자 함이 아니니라. 천지신명이 모여 상제가 아니면 천지를 바로 잡을 수 없다 하므로 괴롭기 한량 없으나 어찌할 수 없이 맡게 되었노라.
라고 밝혀주셨다. 상제님께서는
나의 얼굴을 똑바로 보아두라. 후일 내가 출세할 때에 눈이 부셔 바라보기 어려우리라. 예로부터 신선을 말로만 전하고 본 사람이 없느니라. 오직 너희들은 신선을 보리라. 내가 장차 열석자의 몸으로 오리라.
고하셨으며 사십 년간에 걸쳐 순회주환하시며 천지공사를 마치시고 화천하셨다. 대순하신 진리의 종통 계승자로서의 도주님. 도주님께서는 만주 봉천에서 천구백구 년 십오 세에 도력으로 구국제세할 뜻을 정하시고 입산 공부를 하시다가 마침내 구 년 만인 천구백십칠 년 이월 십일에 상제님의 대순진리에 감호득도 하시고 계시로서 종통을 계승하셨다. 이후 귀국하시어 천구백이십오 년에 전북 구태인 도창현의 도장을 건설하시어 종단 무극도를 창도하시고 상제님을 구천 응원 뇌성보아 천존 상제로 봉안하시고 종지 신조 목적을 정하셨다. 도주님께서 무극도를 창도하심으로써 비로소 상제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왜 대순하셨는지 밝혀지게 되었고 상제님의 유지는 대순진리로 드러나게 되었다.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에 무극도는 태극도로 개칭되었으며 부산에 도본부를 설치하셨다. 도주님께서는 천구백십칠 년에 대순진리에 감호득도 하시고 천구백오십팔 년 화천하실 때까지 오십 년 공부 종필로 도인의 수도 방법과 의식행사 및 준칙 등을 설법 시행하셨다. 도주님께서는 개벽 후 후천 오만 년의 도수를 내가 편다고 하셨다.
대순하신 진리의 종통 계승자로서의 도전님. 도전님께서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도주님의 유명으로 종통을 계승하셨다. 도전님께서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종단 대순진리회를 창설하셨고 이 명칭은 바로 삼계대순 개벽공사의 뜻을 담고 있는 그 대순을 인용한 것이라고 밝히셨다. 대순진리회는 상제님의 유지와 도주님의 유법을 숭신하여 귀의할 바를 삼고자 하므로 신앙의 대상과 종지 신조 목적은 무극도 태극도 대순진리회로 그대로 이어졌다. 도전님의 말씀을 훈시라 하는데 이 훈시의 요의를 정리한 책이 바로 대순지침이다. 이 책의 서두를 보면 도전님께서
나의 말을 바르게 인식하고 실천하여 생활화되도록 하라.
고하셨다. 여주본부도장 포정문 옆에 도전님께서 밝혀주신 대순진리회의 글에 있듯 이 우주 삼라만상의 천지일월 풍래우로 군생만물의 모든 진리가 대순 태극의 진리이다. 이 태극은 우주의 유일무이한 진리로 그 기동작용의 묘리는 인간이 상상도 측도도 할 수 없으므로 반드시 영성한 분이라야 밝히실 수 있다. 그래서 종통의 중요성이 부각된다. 대순진리회의 신앙의 대상은 구천 응원 뇌성보화 천존 강성 상제님으로 우주 삼라만상을 삼계대권으로 주재 관령하시며 광감만천하시는 전지전능한 하느님이시다. 상제님의 계시로 도주님께 종통이 계승되고 도주님의 유명으로 종통이 도전님께 계승됨을 일러 천부적인 종통이라 한다. 도전님께서 종통은 주고받는 상속이 아니라 하늘에서 이어져 오는 천부적인 신성성이며 연속성이라고 밝혀주셨다. 상제님께서 대순하심으로 드러난 대순진리가 바로 음양합덕, 신인조화, 해원상생, 도통진경의 열여섯 자로 이를 종지라 한다. 도전님께서는 대순진리회를 창설하시어 도인들이 대순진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법방과 모든 것을 자세히 가르쳐 주셨다. 그러므로 이에 따라 대순진리를 면히 수지하고 성지우성하여 도지가 아직도의 경지를 정각하고 일단 활연관통하면 삼계를 투명하고 삼라 만상의 곡진 이해에 무소불능하게 되는데 이것이 곧 영통 도통이다. 대순하신 진리의 순회 연포자로서의 도문소자. 위에서 상제님 말씀에 의하면 각처의 종도들에게 순회 연포하는 것이 곧 천지의 대순이라고 하셨다. 우리는 삼생의 인연이 있어 상제님의 도문소자가 되었다. 상제님께서
너희들은 손에 살릴 생자를 쥐고 다니니 득이지추가 아니냐. 마음을 게을리 말지어다.
라고 하셨다. 우리 도문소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손에 살릴 생자가 쥐어져 있다.
이 살릴 생자를 쥐고 상제님의 대순하신 진리를 모든 인류에게 순회 연포하는 것이 우리의 사업이다. 이 사업에 순결한 마음으로 참여하여 진심간력하여야 한다. 이 사업을 하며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연운의 체계 속에서 나 자신이 연성과 연질이 된다. 그래서 유리알 같이 맑고 깨끗한 인간 본래의 청정한 본질인 일심이 될 수 있다. 이 일심은 도지가 아직도로서 우주 삼라만상과 하나가 되어 아무 걸림도 막힘도 없는 것이다. 이상 대순의 의미에 관하여 간략하게 살펴보았다. 대순이란 말에 우주 삼라만상의 진리가 다 들어있다. 또 상제님, 도주님, 도전님과 우리 도문소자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다. 이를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다. 첫째는 대순이 원이고 무극이고 태극이라 했다. 천지일월과 풍래오로와 군생만물이 다 태극의 진리라 했다. 태극과 도 그리고 마음과 관련하여 소강절은 도는 태극이다, 또 마음이 태극이다 라고 하였다. 대순이 아니고서는 인간의 마음을 완전히 다 밝힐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 상제님께서 나는 사람의 마음을 뺐다 넣었다 한다고 하셨다. 둘째는 상제님의 대순하심으로 인해 드러난 대순진리는 전무후무한 진리로 상제님, 도주님, 도전님의 종통이라야 밝힐 수 있다. 이 종통을 한자 뜻 그대로 보면 마루종 거느릴통으로, 여기서 마루는 최고 또는 꼭대기란 뜻이고 거느리다는 모두 하나로 묶어 통솔하다는 의미로 풀 수 있다. 그러므로 종통은 도의 생명이고 진리로서 종통이 바르지 못하면 법이 있을 수 없고 경위가 바로 설 수 없고 생명이 움틀 수 없으며 만물만상을 이루어낼 수가 없다. 천지의 모든 이치는 인육수를 근원으로 나왔다. 사람은 물론 모든 만물이 다 삼라만상의 근원인 수기를 흡수하여 생장한다고 했다. 이는 선천의 하도와 낙서의 역리가 모두 수중에서 표출된 것에서도 알 수 있다. 셋째는 정경은 물론이고 도전님의 말씀인 대순지침을 수없이 읽고 필사하여 박학지, 신문지, 신사지, 명변지, 독행지하여야 한다. 게다가 이는 시학시법의 공부를 비롯하여 도장수호, 기도, 치성, 수강, 연수에 있어서 성지유성으로 나타나야 한다. 이렇게 하면서도 우리는 항상 수도의 제 규정을 엄수하고 욕심을 앞세워 삿된 방법을 감행하면 정기는 물러가고 사기가 선동하여 허령이 되는 것을 경계하고 조심하여야 한다. 끝으로 우리 모든 도문소자는 대순에 담긴 의미를 더욱 궁구하고 대순하신 진리의 순회 연포자로서 끝없는 극락 오만 년의 깨끗하고 번성한 세계로 인류를 인도해야 한다. 이것이 포덕교와 수도의 사업으로 여기에 극성 극경 지신으로 임하여 일심이 되어야겠다. 대순의 의미.